자, 안녕하세요. 하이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시간입니다.
하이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이제 오늘이 3월 29일.
예.
네.
내일 되면은 그 Watch and Wonders?
네, 제네바.
Watch and Wonders 제네바. 이게 아마 작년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로 이렇게 어떤 일정 기간을 정해놓고 공식 행사를 하는 것 같은데
네.
네.
롤렉스 홈페이지에 보면 공지가 벌써 떴어요.
아.
예, 공지가 떴어요.
오.
3월 30일 지금 카운트다운 하고 있을 거야 아마.
음?
이제 출시가 된다고 이제 공지가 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쯤 되면은
네.
예.
오늘이 30일이잖아, 29일이잖아요.
네,
네.
하루 남았어.
29일입니다. 확인을 확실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저기 제 사진이 나와 있긴 하지만 3월 29일 12시 34분 지나고 있습니다.
그 사진 좀 어떻게 해주면 안 돼요?
죄송합니다.
하루 남아가지고 조피디한테 내가 얘기를 했지. 야, 우리 이거 한번 해보고 빨리 편집해가지고 바로 올려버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오늘 할 거야.
네.
뭐 간단하게 그냥 소개를 한번 해보자고. 혹시 이런 시계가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거를 여기저기에서 막 떠도는 사진을 한번 파와봤어요.
네.
네.
아.
파와봤는데 한 5종류, 6종류 정도 돼.
네.
근데 가장 최근에 나온 소식이야.
아.
가장 최근에 나온 소식. 뭐 별의별 게 다 나왔었는데 그건 막 2달 전, 한 달 전부터 막 얘기가 많았어요.
네. 네.
근데 그거는 솔직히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고.
네.
음.
자, 첫 번째 시계가 뭐냐면요,
뭐예요?
네.
스카이드웰러예요.
스카이 드웰러요.
예, 스카이드웰러인데 이게 뭘까요?
오.
이게 딱 보면 알아야 돼, 이제.
스카이, 이거 아이스 블루.
아이스 블루.
예. 이거 그럼 플래티넘이에요, 이게?
뭐 플래티늄 스카이드웰러가 나올 거라는.
오.
말도 안 돼. 와, 나 소름 돋았어요.
이게?
아니죠. 저는 말이 된다고 봐요.
아, 진짜요?
왜 말이 되는 줄 알아요?
왜?
자, 스카이드웰러 화이트 골드가 개절고 있어요.
예. 맞네요.
인기가 없고 마피예요.
예.
아,
스카이드웰러 화이트 골드가.
예.
음.
그래서 그거를 감할 수 있는 시계가 라인업의 그 빵꾸난 거, 구멍난 부분을 채울 수 있는 시계가 이게 될 수도 있을 거라는
예.
음.
생각을 해요.
와, 이거 지렸다.
예.
지렸다.
오.
그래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는 326936이 되겠죠. 예,
그렇겠죠.
오.
326936 ice blue dial로 해가지고 스카이드웰러 PT가 나올 거다, 플래티늄이 나올 거다는 예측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와, 이 도대체 얼마야? <laughs>
가격으로 보면은 거의 한 9천 정도대가
오.
그러니까요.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 9천, 뭐 맥시멈 1억. 아니 1억이
와.
우와.
넘겠네, 잘하면. 한 1억 정도, 아니 1억 정도 할 것 같네.
그러니까요. 1억 정도.
1억 정도. 1억 정도 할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현재 리테일 가로 봤을 때는.
와, 지렸다. 완전 찢었다.
예.
우와.
근데 모르죠.
그러니까 나올 수도 있고, 뭐, 안 나올
맞죠?
아직 모르는 거지만.
수도 있는 거니까.
예.
예.
우와.
솔직히 이 덩치에
네.
네.
플래티늄으로 하게 되면은 거의 뭐 무기 수준이 될 것
아령 아닙니까, 아령?
음.
같아요.
<laughs>
엄청나게 무거운 시계가 될 거라는 게 예측이고,
이야.
우와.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어떤 것 같아요?
예쁜 것 같아요, 저.
예쁜.
요즘 약간 이런 색상이 진짜 파스텔하다고 해야 되나요?
아, 맞죠.
그쵸?
이게 흔히 말하면은 그 티파니 블루 계열 색상들 있죠.
파스텔하게. 네, 블루 계열.
그쵸.
네.
이런 색상들이 주목을 받다 보니
음.
네.
뭐 여러 가지 짜집기 사람들이 막 지그 나름대로 막 뭐 갑을방론을 하면서 이것도 나오면은 저가 나오고 싶었으면 하는 시계를
맞아. 조합을 했을 거야.
음.
지금 포토샵 해놓은 것 같아요. <laughs> 내가 봤을 때 그런 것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
원하는 니즈가 있는 걸 갖다가, 예.
그래서 이게 나오면은 인기가 있겠냐 없겠냐?
그렇죠, 그렇죠.
저는 색상 때문에 있을 것 같아요.
뭐 어느 정도는 인기 끌 것 같아요.
네.
일단은 화이트 골드보다 나을 거다.
네.
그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 어느 정도까지 갈지는 뭐 감을 못 잡겠어 나는.
확실하고,
아니, 근데 헌터님은 믿으세요? 이게 나올 것 같아요?
안 믿어요 저는. <laughs> 일단 안 믿고
아.
신형이니까.
아.
한번 요런 시계 나온다고 하는데 어떠냐는 거를 한번 보고 싶은 거야 나는.
음. 그렇죠. 뭐, 아, 가능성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가능성 있다 없다?
있다.
나는 없다.
아, 진짜요?
<laughs> 나는 없다.
전 있다.
아,
나는 없다.
있다.
없다? <laughs> 이게
다음 시계 한번 볼게요. 다음 시계는 뭐냐면은 뭐예요 이거?
뭐예요? 시드네요.
시드 무슨 시드예요?
DC 아니에요?
서브마리너,
서브마리너예요.
아, 썸마예요?
서브마리너.
서브마리너 그린 투톤.
에?
그림?
서브마리너 그린 투톤.
아니, 좀 약간, 언밸런스 하지 않아?
그린 투톤.
좀 안 어울리지 않아요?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 새끼 포토샵을 겁나 잘못했네. 그린 색상을 너무 올라브 그린 쪽에 가까운거나 뭐 약간 좀 이상한 색으로 한 것 같아.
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그린이 아니야.
네.
그 스타벅스의 그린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만약에 나오면은 스타벅스 그린 색깔로 나올 거야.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은.
이건 거의 오설록 아니에요?
예. 어?
오설록?
그러니까 색깔이 약간 좀 녹차 같은 느낌이 나는데 그 뭐지?
네, 녹차예요, 녹차. 녹차 라떼.
저 뭐야 저 녹조.
아, 녹조,
<laughs>
그죠.
녹차 라떼.
녹조 낀 거. 예.
이거 녹차 녹조라는 그 비틀 수도 있고 그린 티 버전.
네.
야, 근데 이거 헐크가, 아, 저는
예. 어떨 것 같아요 이거?
아, 저
옐로우 골드 콤비
콤비. 근데 이렇게 보니까 너무 안 좋아 보이는데.
너무 안 예뻐요.
안 이뻐?
너무 안 예뻐요.
근데 나는 만약에 이렇게 나오잖아?
예.
이렇게 나오면은 겁나 뜰 것 같아.
아, 진짜요?
왜요?
나는 겁나 뜰 것 같아.
왜? 왜?
사람들은 내가 눈에 보이는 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네.
음.
보세요 한번. 이거 만약에 이 형태로 나오잖아요?
네.
제가 볼 때 겁나 떠요.
사진.
원래 이런 색상의 색감이요, 예전에 서브마리너 그린 커미 시절 있죠?
네.
예.
거기도 버전이 여러 개 있어요.
네.
근데 이 티미한 녹색깔 있죠? 인기 많았어요.
네.
아, 그래요?
인기 많았어요.
아.
음.
그래서 만약에 이 색상이 나오잖아요?
네.
이 형태 그냥 딱 요 톤의 컬러가 나오잖아요?
네, 진정하세요.
무조건 뜬다.
아.
근데 bracelet이랑 조화가 너무 안 된다는 거 저만 느껴지는 건가요?
<laughs> 이 사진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내가 볼 때.
저기요.
아, 너무 이입했나?
녹색 자체가 시계하고 별로 그렇게 조화롭지 않아요, 원래.
아,
예, 사람들은 녹색이 인기가 끌다 보니 아, 이 색깔도 이쁘다.
음.
그럼 올라브 그린 색상은 이뻐요?
그건 예뻐요.
예, 봐봐. 너 세뇌당했네.
아, 이게 너무 짙잖아요.
세뇌당했어, 지금.
<laughs>
무조건 그린 하면은 무조건 좋다는 거에 세뇌당했어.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음.
만약에 이거 나오잖아요?
볼게요. 네.
제가 봤을 때 대박 나요. 대박
아, 진짜요?
알겠습니다.
납니다. 무조건 납니다.
야.
왜 그런 줄 알아요?
왜요?
누군가는 이거를 꼭 소장하고 싶어하고 꼭 그 이빨 빠진 사이 공간에다가 한 개 채우고 싶을 거야 아마.
오.
분명히. 왜? 가격대도 만만하거든.
어, 콤비가.
그래서 인기가 올라갈 거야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그렇죠.
오.
이건 뭘까요?
어? 이게 뭐가 달라서 그런 거지?
죄송합니다.
이게 혹시 티타늄이에요?
그렇지, 티타늄입니다.
와, 이거?
티타늄이 나올 거라고 예측을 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와, 이거는 근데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저 안 나올 것 같아요.
왜요? 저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예, 이거는 그냥.
제가 티타늄 롤렉스 시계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예, 저도요.
<laughs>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이때까지
<laughs> 이건,
음.
티타늄 롤렉스 시계는 근데 모르지. 또 시도할 수도 있거든.
아, 그렇죠. 새로운 걸로.
네, 시도할 수도 있어요.
다음!
다음. 자, 이거 뭐예요?
어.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라고 해요?
펩시. 예, 펩시잖아요.
이게 펩시야.
예.
펩시는 무슨 색 무슨 색이야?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이랑,
이거 GMT, 이건 뭐예요?
근데 얘는 뭐야?
이거 뭐라 얘기해야 돼요, 이거는?
이건 코크예요, 코크. 네, 코크.
코크?
아, 코카콜라.
아, 아.
코카콜라, 코크.
코카콜라.
얘는 코크예요.
코크가 원래 알루미늄 베젤 아니에요?
원래 나왔어요. 다 나왔었어요. 펩시도 나왔었고, 파워에이드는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예.
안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원래 코크하고 펩시는 예전부터 나왔었어요.
음, 음.
어,
주빌레로도 나오고, 오이스터로도 나오고 다 나왔었어요. 예전에.
근데 이게 세라믹 코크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제 세라믹 신형 코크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지. 왜 그러면
아,
오.
배트걸, 펩시, 코크. 이제
어,
전 이건 가능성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우리 배트걸, 자,
저는 안 나올 거예요.
아니에요?
파워에이드, 펩시, 코카콜라.
예, 예,
음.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지.
네.
어.
나는 이거 가능성 있을 것 같아요.
어, 그쵸?
나 가능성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한번 나왔던 게 다시 이렇게 세라믹, 그래요?
원래 나왔던 게 지금 다 복각이 돼가지고 새로 나온 거예요.
그래요?
펩시도 새로 나온 거지.
아, 그래요?
예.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펩시가 있는데 코크가 이대로 나온다?
펩시가 있으니까 코크가 나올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뭐 나올 수도 있죠. 예, 나올 수도 있죠.
음, 네,
근데 나올 수도 있는데 그게 시기에 따른 거 말대로 같이 동시대에 과연
네.
음.
뽑아낼까, 아니면은 여기서 그 배트걸을 단종시켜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아, 그러면 가능성 있죠.
배트걸 맨을
음.
그러면 또
단종시켜버리고 얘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지.
오, 오.
예, 근데 시기적으로 봤을 때는 나는 이거를 그 배대리 의견에 조금 더 동감을 해요.
음, 음,
이게 과연 요번 시즌에
아, 그래요?
겹치는 느낌이에요?
나오지는 않을 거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음, 그렇죠.
지금도 충분히 뽑아먹을 게 많은 시장인데 지금
음.
음,
나오고 있는 GMT 스틸 라인에서 굳이 얘를 갖다 밀어넣으면서 지금도 잘 나가는 애를 잘라낼 필요가 있냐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지금,
근데 이게 나오면은 확실히 주목을 받을 것 같아요.
음.
무조건요.
그렇죠.
예.
음.
그렇죠.
돼요?
그러면 반대로 얘기해볼게. 펩시하고 코크하고 어떤 게 피가 더 많이 붙을까?
네.
저는 펩시가 많이 붙을 것 같아요.
전 코크요.
나는 이게 뭐 더 많이 붙을 것
코크.
이게, 이 뒤에 나오면, 아, 뒤에 나오면, 오케이, 오케이.
같아. 난 이게 많이 붙을 것 같아. 얘가 더 많이 붙을 것 같아. 같이 나오면은. 알겠어. 다음.
우와!
에어킹 청판.
와,
이거는 진짜 인기 많을 것
에어킹 청판.
이거 지렸죠?
같아요. 이건 진짜.
이거는 진짜 솔직히 근데,
자, 이 시계 특징을 봐봐요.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요?
이 숫자가 되게 커요.
그 369.
네.
음,
그 다음에 지금 369를 갖고 있는 시계가 뭐가 있어요?
369, 369.
예?
지금 369를 갖고 있는 다이얼.
369 갖고 있는 거, 에어킹하고, 밀가우스, 아, 익스플로어.
익스 있잖아요. 익스가 대표적인 369 다이얼이거든요.
음.
예, 예.
맞잖아요. 어저께 우리 단톡방에서 무슨 얘기 했어요? 창공 얘기했죠.
예, 창공.
창공, 창공, 창공.
아,
얘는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창공.
에어킹이 새로운
그렇죠.
얘는 진짜 확실히 나올 것 같아.
버전으로 나올 확률이요.
근데 청판으로 나올 확률이, 음, 네, 음,
뭐 그런 판때기는 내가 모르겠고, 지금 에어킹이 개절고 있어요. 원래 이게 에어킹의 정석이야. 근데 요즘에 막 이상한 숫자 막 넣어가지고 막 알록달록 녹색도 넣고 해가지고 나름 출시를 했는데 인기가 엇도 없어, 윽도 없다고.
음, 네,
맞잖아. 그러니까 걔는 보내야 돼.
네,
음.
이제 집에 보내고.
음, 그렇죠.
그러면 에어킹 가격이 오를까요, 내릴까요?
올라야죠.
예전 에어킹도 올라가겠죠? 맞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당연하죠.
음.
얘가 새로 나올 거야.
네,
얘 포지션 어디냐? 익스와 OP의 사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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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거 봐봐. X 따놓고 무브는 OP랑 똑같은 거 쓰면서 가격대가 아마 그 중간 포지션을 딱 잡을 거야 아마 얘가.
음.
저는 지금 나온 것 중에서 얘 가능성이 제일 클 것 같아요. 네.
얘는 나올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번에 나올 것 같아 에어킹은.
네.
음.
음.
그 우리 봐봐 홈페이지 보면은 롤렉스 홈페이지 가면 창공 머시기 저거 했어.
예, 예, 예.
음.
이거의 가능성이 높아. 자, 베젤
음.
근데 이래 딱 가리가 이래 보니까 딱, 예, 맞죠?
스무스. 스무스 맞잖아. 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얘는 거의 나오는 게 거의 확실시 되지 않나
음.
음.
라고 저는 일단은 머릿속에서 회전을 막 하고 있어요.
아, 근데 내 막, 네.
음.
네.
그러면은 너는 오늘 저녁이라도 뭘 해야 되겠어?
그, 뭐, 에어킹 사야 돼요?
구형 에어킹이라도 빨리 걷어넣어. 빨리 이제 이거 나오면 실현될 거니까.
<laughs> 사야 돼요?
어.
그리고 내가 이거 얼마 전에 해외에 있는 딜러한테 물어봤거든.
네.
그때 뭐라고 했어? 에어킹 가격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높아요. 해외 매입 가격이 지금
그렇죠, 그렇죠. 음.
아.
해외 매입 가격이 훨씬 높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높아요.
음. 해외에서 인기가 많다는 거지, 그러니까.
오.
해외에서 인기가 많은 건지 이것들이 이게 나올 줄 알고 뭐 뒤에서 소스를 받았는지
아, 아,
아.
뭔지는 내가 모르겠어.
아.
음.
근데 에어킹 가격이 지금 해외에서 굉장히 높게 평가되고 있어요. 지금
음,
음.
나오고 있는 현행품 에어킹이요. 또 이 방송을 보고 에어킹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다시 장롱 속으로 집어넣을
음. 또, 씨.
맞아, 맞아, 맞아.
거야. 아마. 내가 봤을 때는 믿지 마세요.
<laughs> 맞아.
어디까지나 예측입니다. 어떻게 될지는 누구도 몰라요.
<laughs>
일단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헌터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에는 저 이거 나올 것 같아. 근데 나올 것 같아.
네.
저도 나올 것 같아요.
저도
한번 피가 붙을까?
피 붙죠? 당연히 붙죠.
붙어요.
붙는다고?
이거 붙어요.
피 붙는 거 이 신형 모델이 나오면은 피는 조금 붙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재밌을 것 같지는 않아요.
네. 네.
다음, 자, 밀가우스.
와! 와, 이거는
자, 보세요.
아,
이것도 밀가우스도 해외가 가격이 높아요.
아, 그래요?
맞죠?
상당히 높게 매입가가 높게 지금 책정이 돼 있어요.
아, 지금 그렇게 바라보시는구나.
이게 보면은 뭐 어느 정도 조금 예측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밀가우스는 과연 뭐가 바뀔까요?
기능, 항자성. 그렇지.
음,
그게 좀 높아질 것 같아요.
뭐 <laughs>
딴 브랜드에 비해서 항자성이 좀 낮아요, 롤렉스.
아, 맞아요?
예.
아, 그렇다 치고 또
그래서, 예. 바뀌는 게 무브가 바뀔 것 같아요.
그렇지. 무브가 바뀔 거야.
어,
무브가 얘가 111을 써요. 아직도 11 레퍼런스에. 그럼 40시간대 무브가 들어가 있을 거란 말이야.
음,
아.
음,
그러면은 아마 요번에 나온 OP나 그런 무브가 여기 딱 꼽히겠지.
음.
맞지?
그렇죠.
그 무브가 아마 꼽힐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생긴 건 좀 못생겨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아, 못생겨서 계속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럼 이게 레퍼가 뭐라고?
1164200.
126400 될 거야 아마. 이제 이렇게
그렇겠죠. 아, 얘도
음,
바뀔 거야.
근데 가능성이 꽤 높네.
꽤 높아. 내가 봤을 때 나올 때가 됐어.
네, 높네요.
음,
이게 마지막 시기에 우리가 뽑아놓은 거는
네, 네. 네.
네.
뭐 물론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막 별게 다 있어. 뭐 예를 들어서 저 헐크 금통, <laughs> 서브마리너 헐크 금통, 그린파노도 나오고
네. 아, 우와! <laughs>
음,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 막 이제 별의별 얘기들이 막 왔다 갔다 하고 별 난리가 났었는데 근데 그거는 뭐 그냥 우리 어디까지나 그냥 우리들의 생각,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식의 뭐 약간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아, 그렇지. 원하는 건 엄청 많아요, 맞죠? 그쵸.
그거를 요번이 아니더라도 내년에 좀 반영해줘.
음,
내후년에는 요것도 좀 생각해줘봐. 이러면서 이제 자기들이 뽀샵해가지고 막 올리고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누구도 몰라요, 진짜.
네.
오,
맞아요.
이거 누구도 몰라요. 내일 돼야잖아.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번 되돌아봐야 될 것 같아.
네. 네.
지금 솔직히 이제 대부분의 롤렉스들이 라인업들이 거의 대부분 한 8, 90%는 다 구축이 됐어요.
네.
음,
여기서 이제 아까 여기도 11이었죠?
네.
네.
몇 개 안 남았어요. 이런 시계들이. 11 라인 붙는 게 116500, 뭐 예를 들어서 세라토나 데이토나 계열들 있죠.
그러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요것도 개선이 아마 좀 있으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데이토나 나올 거다, 데이토나 나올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와.
데이토나 이야기는 저 들었어요.
네, 이거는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고 똑같은 거야.
네.
이제 데이토나도 신형이 나올 그게 됐어.
어?
지금도 요번에도 이제 나온 게 뭐냐면은 데이토나 콤비에 세라믹 베젤 올라갈 거다. 금통에 세라믹 베젤 올라갈 거다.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음. 음.
지금까지는 그 금속 베젤이잖아요.
그렇죠.
네.
금통은 콤비들은 다 골드 베젤, 그 다음에 금통도 골드 베젤 들어가잖아.
네. 네.
이게 세라믹으로 안 바뀐 게 지금 딱 두 개잖아요.
음.
보통 보면 스틸 바뀌었죠, 세라토나.
콤비. 네.
네.
그 다음에 그 러버 밴드 있잖아요.
네네네.
오이스터플렉스 밴드도 세라믹이잖아요, 맞죠?
음.
근데 금통하고 걔는 세라믹이 아니에요. 아직까지 금속 베젤이에요, 맞죠?
음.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그게 바뀌던지 바뀌면서 라인업 정비를 한번 할 거다라는 얘기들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근데 세라믹으로 넘어왔는데도 아직 11이네요, 걔들은.
걔들은 그러니까 무브예요. 이거는 무브가 바뀌어야 되는데 아직 무브가 대체할 만한 무브를 개발하지 않았던지 아니면 뭐 어쨌든지 이게 이제 조금 아마 정리는 한번 될 것 같아.
아, 음. 음.
제가 봤을 때는요.
음. 음.
하고 그다음 또 하나가 있어요.
뭐요?
뭐요?
뭐 대표적인 모델 중에 요트.
요트.
요트 이제 힘이 다 빠졌어.
음.
내가 봤을 때 요트를 찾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음.
그럼 이게 판매량이
음.
음.
물론 판매는 되겠죠.
네.
음.
판매는 되겠지만 약간 조금 좀 시들시들하지 않냐.
요마.
음.
요즘에 요마2 있잖아요.
음.
네.
네.
요마2 라인업들이 솔직히 찾는 사람이 많나요?
그리 많지는 않아요.
많지 않아요.
음.
그나마 금통 정도만 좀 어느 정도 시장에서
음.
그렇죠.
잘 굴러가는 편이고,
네.
음.
콤비 스틸은 저는 어떻게 보면은 스포츠 라인에서 가장 주목을 못 받는 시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음.
제 생각에는요.
음. 음.
맞죠.
그래서 얘도 116688, 116681, 80 뭐 이런 식이잖아.
맞죠. 네.
아직도 11 라인을 쓰잖아요. 그래서 몇 개 안 남았어요.
네.
이제 몇 개 없어요.
음.
11을 쓰는 라인이. 예, 이제 바뀔 시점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제 바뀌어 나가겠지.
그러네요.
요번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밀가우스가 나와가지고 얘를 끝내게 되면은 다음 거, 다음 거.
음.
다음 거.
그럼 얘들이 한꺼번에 다 내놓지 왜 안 내놓을까요?
조금씩 조금씩 보여줄 듯 말 듯 하는 맛이 있나?
뭐 그런 것도 있겠죠. 근데
밀당?
그거는 뭐 모르겠고, 이거는 마케팅적인 부분이고,
음.
네.
<laughs>
이거를 그냥 생산적인 부분에서 보자고요. 한 번에 다 바뀌어.
음.
라인 완전 다 뒤집어 엎어야 돼.
그러네요.
음.
새로운 라인업으로,
음.
음.
새로운 라인으로.
음.
얘네들도 공장이 있잖아요. 그럼 공장 자체를 완전히 다 뒤집어.
있죠.
그러니까 하나 단종시키고 뭐 한 개 정도 추가하고,
라인업 다 하고.
음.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그러면서 요 한 바퀴 도는 패턴을 한 7년에서 10년 정도 보는 거지.
음.
맞잖아. 시계가 만약에 30종류다, 30 라인업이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데이저스트, 데이데이트, 뭐 스카이 드웰러, GMT 마스터, 익스플로러 뭐 쭉 있잖아.
네.
그럼 요거 한 바퀴 돈다 10년 걸리는 거야.
네. 음.
얘 올해는 요거 두 개,
음.
음.
올해는 요거 하나, 뭐 이렇게 하다 보면 10년.
음.
그러니까 대충 한 10년 주기, 뭐 7년 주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는 거지, 시계들이.
그러겠네요. 음.
만약에 올해 데이토나가 안 나오죠.
네. 예.
그럼 내년 이맘때쯤에 이제 데이토나를 겁내 사야지.
야, 금통 살 돈이 없는데.
없어?
<laughs>
사장님, 그럼 마지막으로
그럼.
네.
발표가 내일이잖아요.
네.
여기서 가장 나올 확률 높은 시계.
안 그래도 뭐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에어킹인 것 같아. 에어킹. 저는 지금 아니 네 종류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에어킹.
지금 보니까 지금 이미 공지상에는 네
음.
네.
종류 정도로 나와 있는데 스포츠 모델도 하나 있어요.
음.
이거를 아마 내가 알기로는 데이토나, 왜냐하면 용두 가드가 있더라고. 용두 가드가 있어.
아.
스포츠 라인이거든. 그 모델이 지금 그 홈페이지에 떠 있어요.
용두가도 들어간 게, 예.
예. 자, 예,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뭐가 떴는데 과연 이 모델이 뭘까라는 거지.
이건가요? 네.
음.
스포츠 라인이기 때문에.
우와.
네.
그럼 얘는 봐봐봐. 얘도 좀 민자 베젤에 지금 가드가 있어.
야가 에어킹 아니에요, 보니까.
에어킹이 아니지. 에어킹 가드는 없어.
아, 없어요?
가드는 없어. 에어킹은.
어.
그래서 몰라요. 이게 뭐가 나올지는 누구도 모르는데 일단 이렇게 하면은 스포츠 모델이 나올 거라는 거는 어느 정도 뭐 예측은 하는 것 같아. 그래서 뭐 이게 100% 맞다 안 맞다를 지금 말하는 게 아니고 스포츠 모델 정도가 하나 나오는 것 같구나.
음. 네.
하나 정도는 뭐 그 정도로 유추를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음.
그 다음에 발표가 딱 되잖아?
네.
그러면 온갖 SNS에 막 올라와. 그때부터 막 올라오고 막 난리가 나요.
아, 그렇지.
그래서 솔직히 이런 재미가 있어.
맞죠. 음.
있고 뭐 물론 롤렉스 말고도 이제 다른 브랜드도 이제 내놓겠죠.
맞아요.
그다음에
나오겠죠?
음.
요번에 이제 파텍 같은 경우에 5711 진짜 스틸 후속 모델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솔직히 관심을 가져볼 만해요.
네. 스틸 후속.
내가 봤을 때는 뭐 6711 될지 뭐 9711, 1711 될지는 모르겠고 일단은 그런 모델들이 나올 수 있다는 것도 한번 예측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6712 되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재밌잖아. 일단은
음.
네.
몰라. 또 우리 디테부터 칠 수도 이게 요트마스터 수도 있어.
아.
맞잖아. 이게 요트마스터 수도 있어. 지금 이게 그러니까 모르는 거야.
음.
모르는 거기 때문에.
헌터님 이거 맞추시면, 에어킹 맞추시면 커피 쏘시나요?
뭘 커피 왜 써? 나도 맞췄는데.
그러니까.
내가 커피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양반.
<laughs>
<laughs> 어.
그래서 이제 이 정도까지만 하고
알겠습니다. 예.
네.
뭐 이거 새로운 모델 또 신모델 나오면 우리가 바로 영상을 찍을 거예요.
기대됩니다.
아마 바로 영상을 찍어가지고 내일 촬영을 하면 되겠다.
네.
그러니까 내일 영상을 바로 찍어서 신모델에 대한 그 뭐 실물을 볼 수는 없지만
음. 네. 그렇죠.
네.
우리가 그 리뷰 정도는 한번 해보는 걸로. 얘는 뜰 것 같다 안 뜰 것 같다,
음. 그렇죠.
네.
올라갈 것 같다 내려갈 것 같다, 너는 씨발 집에 가라, 뭐 이런 거 한번 해보자고요.
음. 음.
알겠죠?
<laughs>
뭐야?
구독자분들 중에서 예언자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아니 요 댓글에 한번 달아줘 보세요.
그러니까요. 댓글에 한번 달아주세요.
예. 예. 댓글 많이 달아줘 보세요. 한번 그 맞추신 분한테는 제가 10명 뽑아가지고 개인적으로 커피 쏘겠습니다.
네. 오. 우와!
예.
대박!
10명.
<laughs> 녹화 제대로 하고 있으시죠?
10명. 예. 맞히신 분한테는 10명. 그 다음에 시간은 내일 발표하기 전까지.
음. 음.
그래서 선착순으로.
오.
오케이.
오, 좋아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콜.
음.
되나?
저희 이메일 주소가 있기 때문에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 이메일 주소. 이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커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고,
네,
네.
예.
기대됩니다.
그래, 내일 이
음.
네.
시간에 다시 뵙는 걸로 하죠. 왜 그러면 내일도 한 번 더 찍어야 될 것 같아.
그렇죠.
발표하면은. 자, 지금까지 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